지난주에 연이어서 아니 그런데 정말 어, 너무 바쁘시죠?
아, 근데 괜찮습니다. 네, 밥, 한가한 것보단 그래도 바쁜 게 좀 나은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아, <laughs> 아, 또 십이월 달부터는 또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렸고 그 의정보고회를 전국에 걸쳐서 이제 또 다니시잖아요.
네.
일정들도 거의 뭐 엄청나게 빠듯하게 잘 이렇게 촘촘하게 잡으셨고 거의 일정 보면 지금 무슨 저기 대선급의 대선 주자급 <laughs> 일정으로 막 다니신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래서 하여튼 그 부분들 그리고 지난주에 그 아주 중대한 어, 정치 쪽 저희 어, 쪽에 큰 어떤 걸 던지셨잖아요. 아젠다를 던지신 부분 정치 그 개혁연합 신당 구상과 관련된 그 앞뒤 얘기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얘기를 좀 더 어, 업데이트한 내용들을 좀 같이 좀 나눠보고요. 어, 그에 앞서서 요즘에 최근 정치 일반 현안들 잠깐 좀 코멘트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오늘 아침에 예, 저기 어, 프랑스 파리에서 그 부산 엑스포 유치가 좀 어렵게 됐어요. 예, 뭐 그 소식 아셨을 텐데 예상보다 일 차 투표 선거 일 차 투표 결과가 국민들이 기대했던 만큼 좀 많이 좀 부족했던 게 사실이고, 어, 그래서 뭐 부산 뭐 시민분들 좀 실망도 크셨을 것 같고, 어, 그런데 좀 어떻게 보셨어요, 우리 의원님?
네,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특히 부산 시민분들의 기대도 컸었고 많은 국민들이 또 어떤 궁금해했던 결과이기도 한데 아, 좀 참 아쉬운 소식이 되어서 저도 참 유감스럽기도 하고 또 특히 이제 현장에서 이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정말 고생했을 일선의 공무원들이 얼마나 또 허탈하기도 할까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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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어제 투표 결과가 아주 예측 불가능한 결과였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예전에는 로마도 못 이긴다라고 이제 인식 그런 말들이 나올 정도였고 여기에 대해서 사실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대처하는 것이 좀 필요했을 텐데 윤석열 정부가 거의 뭐 하면 된다는 식으로 그냥 모든 장차관들 다 밖에 나가서 일단 사람부터 만나 뭐 이런 식으로 좀 대응해 왔던 것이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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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게다가 지난 이제 여름에 보여졌던 잼버리 파행이 한국이 이번 엑스포 유치에서 다른 나라들이 판단하기에 과연 이 대, 이 엑스포 대회를 치러낼 만한 믿고 맡길 만한 상황인가에 대한 의구심도 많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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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여러 이제 경제 위기 상황에서도 그렇고 뭐 참사가 이어지는 상황에서도 그렇고 대통령이 최근에는 이제 거의 가끔 방한한다 이런 <laughs> 표현이 나올 정도로 해외 순방에만 매달리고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아, 맞아요. 가끔 방한한다.
이제 이런 네 가끔 방한한다 이런 비판도 받았는데 이런 비판에 대해서 사실 대통령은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을 계속해서 하셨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어, 엑스포를 이유로 사실 장차관들도 지금 정기국회 기간이고 예산 심사하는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다, 많은 사람들이 해외에 나갔다 들어왔다 하고 심지어는 예산안 심사에 불참, 거의 일방적으로 불참하는 버-, 일들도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맞아요. 네. 아. 음. 네.
그러면서, 어, 뭐 이렇게 현안 질의도 제대로 안 되기도 하고 예산안 심사도 잘 진행도 못하게 만들면서까지 수백억을 쏟아가면서 이것에 매-, 매달렸는데 과연 그러면 이것을 실제로 성사시킬 만한 저, 분석과 전략은 있었던 것인가?
맞아요. 네. 음. 음.
뭐 지금 졌지만 잘 싸웠다라고 하면서 자화자찬할 상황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맞습니다. 네, 아주 좋은 말씀 주셨는데 사실 어, 지금 일 년 육 개월 정도 이 윤석열 정부가 국정과제로 딱 잡고 진짜 어, 어마어마한 예산을 또 들였습니다. 이번 그 유치를 위해서. 물론 어, 뭐 공무원 많은 분들 그리고 심지어 그 민간 쪽의 기업인들도 엄청나게 많이 해외로 이렇게 막 그 이 유치를 위해서 뛰었거든요.
음.
제가 아는 제가 그 기업인들 몇몇 보면 갑자기 막 어- 어디 가게에서 그 임원인데 막 저기 어, 아프리카 어디 나라 잘 처음 들어본 자기도 지금 처음 들어본 나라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지금 어 뭐 뭐 뭐 좀 여쭤보고 전화드렸더니 국제전화로 하시는데 아 그 어디 가시냐고 했더니 아프리카 어떤 나라에 갔는데 지금 그 엑스포 유치 때문에 지금 자기가 지금 받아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기업인들 지금 막 그 고위급들이 이제 그 엑스포 유치 때문에 막 그 기업인들도 특히 그 그룹 뭐 임원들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뭐 국가적인 어떤 그 중대한 어떤 사안이고 민간 합동으로 원팀 뭐 원팀을 주장하니 원팀에서 정말 열심히 했다고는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했다고 생각이 되고 또 국내에서도 홍보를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국민들은 그냥 부산 엑스포 하는 줄 아는 사람들도 계셨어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막 그냥.
음.
그런데 지금 결과가 생각보다 너무 기대했던 것보다 좀 낮게 나오고 그리고 이미 외신들은 이번 결과에 대해 어느 정도 예측이 또 가능한 정도로 보도가 됐는데 우리만 너무 쉽게 말하면 뭐 희망 고문하지 않았을까.
맞, 맞습니다.
네.
저도 비슷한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과가 아주 새로운 결과가 아니고 예전부터 예측되었던 것인데 제대로 된 분석이 없이 그냥 우리가 이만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될 거야.
네. 네. 음. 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음. 네.
라는 뭐 이렇게 태도만 보였던 것이 아닌가 싶, 싶은 거죠.
우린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번에 하여튼 그 뭐 졌지만 잘 싸웠다 뭐 그런 평가도 있을 수 있지만 특히 우리나라 이 외교 현 정부의 외교 실력을 여과 유감 여감 없이 여과 없이 그냥 판단할 수 있는 지금 뭐 지금 한미일 뭐 지금 윤석열 대통령 현 정부는 지금 외교 쪽은 점수가 높다 뭐 나름대로 뭐 자화자찬 많이 하고 있지만 이번 엑스포 이 유치 과정에서 외교 역량이 그대로 드러났다. 뭐 그런 평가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 요즘에 국힘당, 국민의힘이나 이쪽 여, 여권 주변에서는 물론 뭐 여러 가지 뭐, 어, 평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은 지난 정권에서 너무 준비가 부족해가지고 우리한테 떠넘겨가지고 <laughs> 우리가 이만큼 한 거 아니냐, 뭐, 어? 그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어, 그건 어떻게 보세요?
네, 엑스포 성공, 유치에 성공했으면 문재인 정부가 잘 준비해서 그랬다라고 하실 건가요?
어,
저는 그렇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이번에야말로 책임지는 자세를 좀 보여주셔야 될 때가 아닌가.
음,
그러니까 뭐 엑스포 유치 아쉬운 일이지만 우리가 여기에 막 대한민국의 국운이 결려있고 이런 일은 아니잖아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패한 것에 대해서 평가할 것은 평가하고 국민들 앞에 위로할 것은 위로하고 뭐 책임지는 자세를 보이면 국민들께서도 다 뭐 이해하고 우리가 다음번엔 더 잘해보자라고 다시 힘을 모아 나갈 수 있을 텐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실패하면 전 정권 탓, 잘 되면 내 탓이라고, 어, 구도를 나누는 것 자체가 국민 통합에는 여전히 관심이 없는 정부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음. 네. 네. 네.
The buck stops here라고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책상 위에 둔 트루먼 대통령의 문구라고 하잖아요.
네. 어. 그 책상에, 책상에 신 맞아요.
모든 책임은 내가 진다 이런 뜻인데 그 문구를 책상 위에 올려놓은 이유를 본인께서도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다시 한번 좀 새겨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아, 참. 음. 이천, 이제 오 년 후 이천삼십오 년 엑스포 도전 뭐 어떻게 그건 아직 이제 뭐 결정이 안 됐습니다만 의원님 개인적인 생각은 뭐 한번 더 해보는 게 낫습니까? 어떻습니까?
글쎄요, 저는 뭐 그 뭐가 더 좋다에 대해서 같이 판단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네.
근데 이제 이번 과정을 잘 평가하고 복귀하면서 이제 다음 전략도 세워야 이천삼십오 년에서 만약에 다시 도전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결과가 나타나지는 않을 수 있다는 말씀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복, 그렇죠. 맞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